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사 절 모든 눈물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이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성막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은 실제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독생자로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심판주, 구원의 주로 이 땅에 오셔서 다시는 아픈 것이 없고 눈물 다 닦아주시고 사망도 없고 애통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때 복음의 성취가 되는 것이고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타내심에서 나타내심, 나타내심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타냈다는 것은 계시를 말합니다. 나타냈다는 것은 보여준다는 거예요. 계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지, 보여주지 않으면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계시 받았어. 그런 말을 쓰면 안 돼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즘 시대에 그런 말 쓰면 안 됩니다. 이미 계시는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최고의 계시가 성경 말씀이에요. 단지 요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나, 나한테 깨우침을 줄 때가 있어요. 그걸 조명해 주셨다고 쓰는 거예요. 계시를 또 받게 되면 성경에 육십칠 권, 육십팔 권 쓰여야 되는 거예요. 계시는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잘못 사용하게 되면은 큰일 나는 용어입니다. 그거 모르고 많이 사용하는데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도록 보여주신 것은 성경 육십육 권이에요. 그게 달리 추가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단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주신 것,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나타내시지 아니했다면 하나님을 알 자가 없었습니다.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이 나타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타내지 아니하셨으면 볼 수 없습니다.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나타내셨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도 앞에 제가 적어놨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한번 빨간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스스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최대의 계시인 것입니다. 이를 믿지 못한다면 그에게 보여줄 다시, 다른 계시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이 가장 큰 계시입니다. 다른 계시, 뭐 이 세상에 어떤 다른 계시 다 필요 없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 그분이 나의 구원자다. 보여진 성경을 통해서 보여준 이 계시가 가장 중요한 계시입니다. 그리고 다른 계시는 없어요. 예수는 누구신가? 요한복음은 서론 부분에서 일 절, 십사 절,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예수가 누구신가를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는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고, 십사 절에는 그 육신이 되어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었다 라고, 그 말씀은 바로 독생자의 영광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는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나타내셨다, 스스로 자기를 나타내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타내신 하나님, 계시해 주신 하나님, 그분을 믿으십니까?
아멘.
예, 그렇습니다. 그분이 아, 박정규 집사님의 몸을 장막 삼으시고 박정규 집사님 안에 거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분이 초림 때 나타나신 같이 재림하심으로 다시 자기 스스로를 나타내실 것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계시니라, 거하심에 나타내셨니라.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일들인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는 그분이 계십니다. 그분 앞에서 정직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을 표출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천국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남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는 언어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스스로 나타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이 우리 몸을 성전 삼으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이며 기쁨입니다. 이 기쁨과 감격 속에 즐거워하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